이 오토리뷰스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도로 위에서 만날 수 있는 가장 인상적인 머신을 깊이 있게 탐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켄워스 T 이천이십 모터홈으로 전설적인 트럭 플랫폼을 기반으로 새롭게 태어난 럭셔리 주행형 주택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닌 주거 공간까지 책임지는 혁신적인 모델로 장거리 여행을 꿈꾸는 가족과 모험가 그리고 전문적인 업무 공간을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켄워스 T 이천이라는 이름은 이미 장거리 운송업계에서 공기역학적 디자인과 내구성 그리고 신뢰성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에 이르러 브랜드는 한 단계 도약하며 이 강력한 트럭 플랫폼을 최첨단 모터홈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외관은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며 유려한 실루엣 속에서도 켄워스 고유의 정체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전면 그릴은 더욱 넓어지고 크롬 장식이 더해졌으며 엘이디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디자인으로 차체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바디 패널은 공기 흐름을 최적화할 수 있도록 조각하듯 설계되어 연비와 주행 성능을 동시에 향상시켰습니다. 이천이십육 켄워스 T 이천이십 모터홈은 대형 주택을 싣고 달릴 수 있도록 특수 설계된 차세대 섀시 위에 올려졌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차세대 친환경 디젤 엔진과 완전 전기식 powertrain 두 가지 선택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디젤 모델은 산악도로를 오르거나 추가 트레일러를 견인할 때도 막강한 토크를 발휘하며 전기 모델은 고용량 배터리 팩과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탑재해 장거리 주행에 적합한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회생제동과 하이브리드 보조 시스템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해 연료 소비를 최소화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단순히 트럭 캐빈을 개조한 수준이 아니라 처음부터 설계된 고급스러운 주거 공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넓은 거실은 프리미엄 가죽 시트와 고급 목재 마감, 알루미늄 포인트 그리고 은은한 무드 조명을 통해 아늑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대형 파노라마 윈도우는 자연광을 가득 들이며 이동 중에도 개방감을 극대화합니다. 모듈형 소파 시스템과 리클라이너 체어, 스마트 티비와 서라운드 오디오가 갖춰져 있어 휴식과 엔터테인먼트 모두를 완벽히 충족시킵니다. 주방은 완전한 가정용 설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쿡탑, 컨벡션 오븐, 대형 냉장고와 냉동고, 식기세척기까지 마련되어 있어 장기간 여행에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모든 전자기기는 첨단 에너지 관리 시스템을 통해 전력망 연결 상태 등 독립 배터리와 발전기 운용 상태 등 끊김없이 작동합니다. 거실 뒤쪽으로는 다용도 식사 공간이 이어지며 확장형 테이블과 회전식 의자를 통해 가족 식사부터 원격 업무 공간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욕실은 모터홈이라는 점을 잊게 만들 정도로 넓으며 rainfall 샤워기와 절수형 변기, 스마트 미러와 터치 컨트롤 시스템, 심지어 바닥 난방까지 제공됩니다. 침실에는 킹 사이즈 메모리폼 매트리스와 넉넉한 수납 공간 그리고 개인용 엔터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갖춰져 있으며 평면도에 따라 추가 침대나 변환형 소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냉난방 시스템은 다중존 제어가 가능해 모든 구역에서 최적의 온도를 유지합니다.
이천이십육 켄워스 T 이천 모터홈의 핵심은 바로 첨단 기술입니다. 차량의 모든 기능은 중앙 스마트 허브를 통해 제어되며 음성 명령과 터치스크린 패널, 스마트폰 앱으로도 원격 조정이 가능합니다. 조명, 온도 보안 카메라, 가전제품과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까지 하나로 연결되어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은 완전히 디지털화된 계기판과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갖췄고 실시간 교통과 지형 데이터를 반영하는 첨단 내비게이션이 탑재되었습니다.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자율주행 보조 기능이 큰 역할을 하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충돌 회피 시스템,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실용성 또한 빼놓지 않았습니다. 측면과 후방에 마련된 대형 수납 공간은 캠핑 장비나 개인 짐을 충분히 담을 수 있고 지붕에는 고효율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친환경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자체 정수 시스템은 외진 지역에서도 깨끗한 물을 공급하며 전자 제어식 서스펜션은 지형에 맞춰 승차감과 안정성을 자동 조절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부드럽게 미끄러지듯 주행하고 비포장 도로나 험지에서는 안정적으로 대응합니다. 제원은 모터홈답게 압도적입니다. 전체 길이는 십이 미터가 넘으며 높이는 실내 공간 확보와 도로 주행 안정성을 동시에 고려했습니다. 차체 폭은 슬라이드 아웃 모듈을 통해 주차 시 확장되어 더욱 넓은 생활 공간을 제공합니다. 차량 총중량은 충분한 적재량을 허용하면서도 균형 잡힌 핸들링과 제동 성능을 발휘합니다. 안전성 면에서도 롤오버 보호구조, 강화된 캐빈 설계, 긴급 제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대형차임에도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옵션 역시 충실합니다. 여러 대의 스마트 티비 스트리밍 서비스, 위성 연결 와이파이 핫스팟, 게임기 연동까지 가능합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프리미엄 사운드 브랜드와 협업해 제작되어 영화관 수준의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개성을 중시하는 소비자를 위해 다양한 트림과 인테리어 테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대적이고 미니멀한 스타일부터 클래식한 럭셔리 감각까지 고를 수 있으며 소재와 색상 배치, 평면도를 맞춤 구성할 수 있습니다. 선택 사양으로는 실외 주방, 자동 전개식 어닝, 루프탑 라운지, 오프로드 패키지까지 제공되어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완벽한 모터홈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켄워스 T 이천 모터홈은 단순한 사양의 나열을 넘어 경험 그 자체를 제공합니다. 운전석에서 높은 시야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느끼며 주행하다가 언제든지 뒤로 가면 완벽한 주거 공간이 기다리고 있는 경험은 알브이나 버스 개조 차량이 줄 수 없는 특별함입니다. 도로 주행 성능 또한 인상적입니다. 적응형 스티어링, 전자 제동 분배, 지능형 traction control이 적용되어 거대한 차체임에도 의외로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조향할 수 있습니다. 소음 차단 소재와 진동 흡수 설계 덕분에 엔진 소음과 노면 소음은 최소화되어 조용하고 안락한 환경이 보장됩니다. 재정적인 측면에서 켄워스 T 이천 모터홈은 프리미엄 시장을 겨냥한 모델입니다. 가격은 최상위급 클래스 A 모터홈이나 럭셔리 버스 개조 모델과 경쟁하지만 트럭 기반 내구성과 긴 수명으로 차별화됩니다. 유지비는 효율적인 powertrain과 긴 정비 주기 덕분에 균형을 맞추며 켄워스 브랜드의 높은 중고 가치 또한 소유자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지속 가능성 역시 고려되었습니다. 경량화 소재, 재활용 가능한 인테리어 부품, 친환경 도료 마감으로 환경 부담을 줄였으며 전기와 하이브리드 모델은 친환경을 중시하는 고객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켄워스 T2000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자유와 독립을 상징하는 작품입니다. 집을 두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집과 함께 여행하는 새로운 방식을 제시하며 가족 여행이든 전국 일주든 혹은 전문적인 이동 사무실이든 사용자의 라이프스타일에 맞춰 완벽히 적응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켄워스 T2000 모터홈은 디자인, 엔지니어링, 럭셔리의 완벽한 융합체라 할 수 있습니다. 트럭의 전통과 현대적 모터홈 혁신이 하나로 합쳐져 신뢰성, 파워 그리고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 오토리뷰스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트럭 모터홈 리뷰를 깊이 있게 전달할 예정이니 오늘 리뷰가 유익했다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다시 다시.